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연금보험에 경악할 만한 놀라운 비밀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금보험 상품의 팩트, 진실은 이렇습니다. 과도한 사업비가 있습니다. 계약 체결 시 사업비가 있습니다. 신계약비라고 하죠. 그 다음에 계약 유지 사업비가 있고요. 연금 연액에 대한 사업비가 있습니다. 위험보험료가 있고, 변액보험 같은 경우에는 펀드 수수료가 갖가지로 엄청나게 많이 붙습니다. 또한 어떻습니까? 각종 보증비용이 있습니다. 확정 금리형 상품이 있습니다. 8%, 7%, 6%, 4%, 5% 이러한 확정금리형 연금 상품은요, 막대한 엄청난 또 보증비용까지 뗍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 시점에 연금준비금은요, 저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런 것이 연금 수익률, 환급률이 미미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미미한 연금준비금을 토대로 어떻습니까? 종신형 연금을 선택할 경우에는 또 120세까지 산다는 가정하에서 연금액을 산출하니까 연금액이 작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익률도 저조한데 연금액도 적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낮은 공시율로 불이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예상된 그 연금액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문제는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120세를 살지 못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보통은 90세, 100세까지 정도 산다면 연금 낙전 수입이 보험사에 생긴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이요, 한 사람이 20년 동안 못 받았다면요, 100만 명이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금액의 연금 낙전 수입이 보험사한테 귀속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연금준비금에 대한 공시율이 저조해서 많은 돈을 맡기고도 제대로 된 수익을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또한 매년 연금을 받게 된다면 연금 연액에 대해서 사업비, 관리비를 또 뗍니다. 일반적으로 연금 연액의 0.5%를 또 뗀다는 거 아닙니까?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또한 연금준비금 대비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입한 사람이 30세인데 65세 때 연금이 개시된다면 연금준비금 대비 연금 지급률은요, 4%대 초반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는 뭡니까? 내가 너한테 연금을 주는데 25년 동안에는요, 한 푼의 이자도 주지 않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동안 어떻습니까? 너의 연금 준비금 가지고서 나는 손 안 대고 코 풀면서 그 돈으로 자산 운용하면서 막대한 이익을 향유하겠다, 이 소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금보험은요, 현재 시점의 연금액이 아니라 미래 시점의 연금액을 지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가입해서 30년, 35년 뒤에 65세 시점에 연금액 200만 원을 준다. 이 소리는 35년 뒤에 200만 원입니다. 현재 가치는 20만 원도 안 될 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현재 가치로 할인해 봐야만, 물가상승률로 할인해 봐야만 현재 가치, 현재의 연금액의 구매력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미미하거나 똥값이 될 수 있는데요. 30세 연금 가입 시 65세 시점에 매월 150만 원의 연금을 수령한다고 가정했을 때 물가상승률 3% 가정한다면요, 그 65세 때 받는 150만 원은요, 53만 원에 불과합니다. 딱 어떻습니까? 예시된 금액의 3분의 1 토막 난 것이죠. 이것으로 노후생활비 충당은 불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65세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75세, 85세, 90세, 100세를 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습니까? 53만 원이 아니라 5만 원, 5천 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더 장수한다면 물가상승률이 어떻습니까? 3%가 아니라 2023년도도 3.6%고요. 2022년도에는 어떻습니까? 5.1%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5%, 6%, 7% 오른다면요. 여러분들 150만 원 받는 그 돈은요, 몇백 원도 안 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상품, 말도 안 되는 이렇게 비합리적이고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이런 상품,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뱀의 혀를 놀리면서 사악한 말로써 여러분을 속이거나 아니면 꾀임에 빠뜨려서 현혹시켜서 연금보험을 가입시키게 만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연금보험이라고 하는 지옥의 늪으로 빠지는 것 같습니다. 반드시 그러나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안 되고요. 가입했다면 해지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자산관리에 성공할 수 있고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연금보험을 가입한다면 여러분들의 노후 생활은 없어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